네, 저희 엘림색소폰 앙상블은 이천십오 년 강북 지역을 중심으로 봉사할 목적으로 함께 모이게, 모여서 연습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목적이 봉사할 목적으로 모였기 때문에 어, 보통 이렇게 요양원 봉사, 병원 봉사, 장애인들 연주 봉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회에서 은퇴를 하시고 정년을 하시고 이후에, 이후에 다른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까지 사회에서 받았던 것들을 사회에 환원한다는 의미로 어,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분들의 힘은 이렇게 봉사를 해서 어르신들이 즐겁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경북 예천에 가서 봉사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예천에는 사회적으로 조금 소외된 곳인데 예천에서도 조금 떨어진 곳이 있었습니다. 어, 그쪽에 저희들이 시간을 내서 가서 동네 어르신들 어버이날 잔치할 때 봉사를 했거든요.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참 기뻤습니다. 처음에 목적이 연주를 봉사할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평생 동안 저희가 지역사회와 또한 어, 우리 대구 지역을 위하여 또한 어른, 어르신들과 또한 소외된 곳, 외진 곳들을 위해서 평생 동안 봉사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